코로나19 사태는 지구촌에 큰 변화를 불러왔습니다. 앞으로 세계는 코로나 이전과 코로나 이후로 나뉠 것이란 말도 나오는데요. 가톨릭 교회는 앞으로 어떤 역할을 해야 할까요? 전문가들은 교회가 세계 시민들의 연대에 앞장서야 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장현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촉발된 새로운 사회를 일컬어 뉴노멀 시대라고 합니다.
전쟁을 2달 동안 매일 방송에서 해본 적이 없는 거죠.
최영일 시사평론가는 가톨릭 평화방송이 마련한 특별대담에서 비대면 접촉이 대면 접촉을 대체한 것이 뉴노멀의 출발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느낌은 이제 신앙하는 과목이 있거든요. 뭐냐면 외계인과의 전쟁이 벌어진 것 같아요. 우리가 관계는 유지해야 되는데 물리적으로는 만나지 못하는 이런 상황이 사실은 이건 자기적으로 만들지 않으면 있기 힘든 상황이거든요. 그걸 우리가 겪으면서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에 대한 이제 고민을 하게 되더라고요. 일시적으로 뭐 접촉이 안 되는 시기에는 접속으로 우리가 이 마음거리를 좁힙시다 이런 얘기를 하다가 이거 오래 가거나 항구적일 수도 있다. 이게 뉴 노멀이라고 부르는 건데
카페 주인이요. 100명 넘으면 가지 않는다 파리에.
비대면 접촉이 중심이 되는 뉴노멀 시대엔 신앙생활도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전쟁보다 더 무서운 상황이죠. 저도 이번에
전문가들은 미디어를 통한 신앙생활이 활성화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우리가 동지애 뭐 이런 게 정말 되게 모여서 하는 거구나.
서울대교구 통합사목연구소장 양주열 신부는 코로나19 사태 속에서 신자들의 신앙생활을 도운 가톨릭 평화방송의 역할에 주목했습니다.
정말로 사람들이 반드시 성당에 와서만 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부분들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예배를 드리는 일들에 대한 현장감들은 존중을 하되 그 이외에 어떤 교육이라든지 아니면 사회적 삶이라든지 이 실천에 대한 부분들, 기도에 대한 부분들은 얼마든지 이 미디어를 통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 면에서 무지를 벗어나는 내가 어떤 관계, 특별한 관계에 들어가기 위해서 하는 우리가 대화.
코로나19로 촉발된 재난은 국경을 넘어선 지구촌 연대의 필요성을 높였습니다. 감염 예방을 위한 사회적 거리두기와 별도로 마음의 거리를 좁히기 위한 노력이 곳곳에서 이어졌습니다.
부작용이 아니냐. 이렇게 평화방송을 안 본 사람도 다 있어요. 안 본 사람도 있는데 물리적으로는 2m 이상 뭐 떨어져 어쩔 수 없이 뭐 그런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도요. 우리 마음만은 더욱더 가까워져야 되지 않냐. 그래서 교황님이 말씀한 연대의 힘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참고를 하고 스페인 사람들이 많이 오는 미국 뉴욕에 떨어진 공통점
전문가들은 가톨릭 교회가 세계 시민 정신을 바탕에 둔 연대를 이끌어내는 역할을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가 신과의 국제연대를 이야기하는데 아직도 우리는 국가라는 단위를 우리의 개념은 벗어나지 못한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지금 지구 생명체들을 좀 이 코스모폴리탄으로 세계 시민으로 만드는데 이끌어야 할 리더십을 갖고 있다면 이건 굉장히 중요한 시대적 소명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지만 그들이 살 수 있는 세상이 되어야 모두가 살 수 있는
가톨릭 교회는 가난한 사람을 우선에 둔 연대에 힘써야 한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글로벌한 관점들도 중요하지만 이 상황 안에서 가장 어려운 힘을 겪고 있는 그들을 놓치지 않는 우리의 시선들이 그 연대의 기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cpbc 장현민입니다.